이렇게 얘가 이렇게 돌면서 와이퍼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놓은 작동. 아이고, 땅에 박네 아주. 아이, 잘못했나? 안녕하십니까? 캐나다에서 자동차 고치는 차량 정비사 기름보입니다. 오늘은 어떤 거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현대 Entourage 미니밴인데, 아무튼 고민은 뭐냐, 이십오만이나 타신 차량인데 고민은 와이퍼가 안된다. 그래서 제가 흔히 이런 문제가 많으니까 요런 건가 보다 하고 접근해 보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걸고 와이퍼를 이렇게 당기면 물이 나오죠. 어, 물은 나와. 근데 와이퍼가 안 움직여. 그러면 속도를 제일 빠르게 밑으로 하면 아무것도 안 움직입니다. 근데 뭐 움직이는 엥, 엥 소리가 나요. 모터는 작동하는 것 같거든요. 그럼 스위치까지는 괜찮다는 거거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 와이퍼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와이퍼 암을 빼보도록 할게요. 와이퍼 암을 빼고 그 암이 끼어 있는 요 모터 spline, 그게 잘 껴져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고무 마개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드라이버로 살짝 끈집어 올리면 돼요. 안 잃어버리게 잘 어디다가 놔두시고, 음, 여기를 보시면 한번 모터를 돌려볼게요. 지금 지금 모터를 킨 상태인데 어디서 헛도는 것 같아. 얘도 돌지 않고 이거 다 까봐야겠는데. 이건 십사 밀리미터로 빠락. 하나 더 빠락. 이제 와이퍼 암을 떼보겠습니다. 이거 떼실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안 나와요. 그러면 여기 부분, 관절 부분을 살짝 누르세요. 근데 너무 세게 누르면 유리 또 깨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또 빠집니다. 자, 저것도 아주 쉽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살짝 살짝 눌러줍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풀려요. 자, 요 spline이 여기로 이렇게 낑기는 건데 이걸 뗐으니까 이제 모터가 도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터가 도는 소리가 들리지만 이 암이 움직이지 않아요. 일단 암도 spline이 뭉개지긴 했는데 저쪽 같은 경우 일단 까봐야 알 것 같습니다. 소리가 나.
이렇게 까볼게요. 이 영상의 기획 의도대로라면 사실 <laughs> 요거 덜 잠궜다, 요거 덜 잠궜다 해가지고 그냥 잠그고 끝났어야 되는데 그거에서 넘어갔네. 일단 요거 빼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고무 몰딩을 요렇게 살짝 프라이, 어? 잘 보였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오늘 쇼트로도, 쇼츠로도 쓸 수 있으니까 세로로 찍고 있는데, 요렇게 또 요렇게 또 요렇게 또 요렇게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어? 다행히 이거는 전체 다 뺄 필요가 없네. 여기까지만 떼시고, 여기에 클립이 있는데 이거를 눌러줘요. 뾰족한 걸로. 하나밖에 없네. 그린 다음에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해주시고, 어디서 지금 돌고는 있는데 슬립이 나는지 봐야 됩니다. 음. 이 아예 assembly 자체를 빼주겠어요. 쉬워요. 십 밀리미터. 아이씨, 또 옛날에 목에 거는 카메라 걸이가 있었는데, 에이, 그 카메라 걸이가 하도 이제 유튜브를 안 찍어서 저기 어디 구석에 처박아 놨더니 어디 있는지 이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하, 이걸 찾아버렸네. 여기 보시면 요거를 지금 커넥터를 빼는데, 아이씨, 여기 여기 얘가 아예 빠졌네. 모터는 돌아요. 다 빼보겠습니다. 요거 지금 이게 빠졌습니다. 이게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엉켜가지고 이게 나사를 딱 조이면 얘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돌면서 와이퍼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돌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 마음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음, 이거 다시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나사 하나만 갖다 끼면 되는 거 아닌가? 한번 시도해보죠. 안 되면 말고. 일단 모터가 작동하는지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이걸 뺀 상태에서 모터에다 커넥터를 다시 꽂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모터가 잘 돌고 있죠? 모터는 정상 작동해요. 라인만 잘 맞춰서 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이 너트도 하나 찾았어. 이거 갖다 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더러운 거 많잖아요. 이 더러운 게 에어컨 냄새를 나게 하는 거예요. 기회가 되면 잘 청소해 주세요.
이거 나사를 잘 조여보겠습니다. 자, 이제 작동을 한번 시켜보죠. 오케이. 저의 옆에 친구, 중국인 친구가 도와줄 거예요. 숑띠! Go turn on the wiper. Ignition on. <laughs> Oh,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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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 didn't say yet.
You said turn ignition on.
<laughs> Okay, now <laughs> on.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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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오케이. Stop. 오케이. 지금 이게 parking 포지션이라는 거죠. 요 포지션이 parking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대로 딱 맞춰서 넣고 저는 와이퍼를 끼우면 더 이상 와이퍼가 옆에 interrupt 되지 않을 겁니다. 옆에 막 타다다 부딪히는 게 없을 거예요. Thank you, 슌띠. 슌띠는 중국말로 buddy 이런 말이래요. 谢谢.
Hi.
나사를 바꿔보자. 나사를 여기도 하나, 이것도 박고 저것도 박고 십 밀리미터로 쪼아보자. 얼마나 오래 하면 그렇게 아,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탕탕 할 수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여러분 토크 하십시오. 토크를 하세요. 아, 어느 정도 하면 되냐면요, 그냥 십 밀리미터, 작은 건 작게 토크하고요, 좀 큰 건 크게 토크하고요, 알루미늄이면은 꼭 토크하고요, 그런 식으로 합니다. 자, 이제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볼까요? 잘 움직이지 않아서 땅땅땅땅땅 땅땅. 그 상태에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꺼버리죠. 꺼졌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워셔를 한번 키면 이 워셔 켜지면서 와이퍼가 한번 돌았을 거예요. 땅, 땅, 땅 하고 지금 제자리에 돌아왔을 거예요. Parking 포지션으로. 더 이상 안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와이퍼를 이제 끼워야 합니다. 다 했습니다. 다 했다?
이게 굉장히 흔합니다 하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사실 저도 처음 보는 영상이 돼버렸습니다. 저게 빠질 일이 별로 없는데. 자, 이제 작동을 해볼게요. 자, 작동. 자, 이거 그러면 잘못했네. 지금 머릿속에 대혼돈이 왔어. 음, 이 앵글을 잘 맞춰줘야 돼. 그러려면 어디다가 맞춰줘야 딱 여기 요렇게 해서 벽을 치지 않고 땅도 치지 않고 딱 정확하게 될 것인가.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다가 마커를 하나 톡 찍어가지고 몇 도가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까? 그거 좋은 방법이야. 이렇게 마커를 딱 찍고 여기다가 딱 제일 위에다가 찍고, 보일려나 몰라? 네, 찍고 와이퍼를 intermittent로 돌려볼게요. 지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돌잖아요. 구십 도를 도는 건 맞는데, 그럼 내가 여기다가 딱 맞추면 구십 도만 하고 올 거 아니야. 뭐가 안 맞는 거지? 뭐가 안 맞는 거지? 아씨, 이거 커버 덮기 전에 한번 해봐. 지금 이게 더 내려가 버린단 말이지. 이 자세에서 시작돼도 더 내려가. 그럼 이걸 떼가지고 아까 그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네. 앵글을 고민을 한 다음 다시 설치를 해볼게요. 이거 원래 제가 마크를 했어요. 원래 여기에 있었는데 지금 요걸 빼서 한 올려야 하는지 내려야 되는지, 아, 머리가 안 돌아가. 이거 우리 딸 옛날에 배웠던 가배 교육 같은 <laughs> 그런 건데 머리가 안 돌아가. 어, 근데 왜 이렇게 뻑뻑하니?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던 건가? 여기다 로브를 좀 해야겠다. 아하, 어디 각도에다가 맞는 거지? 이게 지금 이렇게 돌 때 이 각도에 있을 때 제일 멀리 여기까지 돼. 그 다음부터는 내려오는 포지션이야. 그 말인즉슨 이거의 반대쪽 각도, 한 자로 재면 요 각도 바로 여기 이렇게 이 각도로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이게 돌아서, 아씨, 돌아서 어, 이제 찝어놔야겠다. 이 라인에 맞췄어요. 이 라인에 맞추면 이 제일 끝에 가는 맥시멈 라인이기 때문에 더 이상 움직일 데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 라인이 맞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 나사를 못 끼네. 그래서 요거를 빼야겠어요. 이거 뺀 김에 구리스를 좀 발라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발랐고, 일단 이거는 여기에 이렇게 라인에 맞춰서 십삼 밀리미터 볼트 너트 끼고 박아야지. 이게 다시 꼈고, 그러니까 이게 맞을 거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생 라이브입니다. 이제 다시 시도해봅니다. <laughs> 좀 빨리. 안 박죠? 딱 안 박고 정확하게 딱딱 되죠? 나이스. 완벽히 고쳐버렸어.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번 영상은 맨 처음에 에, 이걸 거다 하고 또 했지만 저걸 거다가 돼버리고 처음 보는 놈이 되려, 돼버렸죠. 아무튼 메커니즘은 똑같아요. 나사가 풀려서 혹은 그 spline에서 빠져나와가지고 모터는 다행히 도는데, 이게 뭐 팁을 몇 가지 드리자면 워셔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스위치는 괜찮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모터가 아예 안 돌면 모터 쪽으로 이제 접근해야 되니까 이제 전선에 전원이 뭐라 그러죠? 파워가 들어오는지, 그라운드가 잘 돼 있는지, 신호를 계속 받는지, intermittent일 때, 하이 포지션일 때, 로우 포지션일 때 이런 것들을 이제 다 검사를 해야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모터가 도는 걸 이미 확인했기 때문에 스위치 모터는 제외를 하고, 저 메커니즘이 바로 나사 하나가 빠져가지고 너트 하나가 빠져가지고 망가진 거다를 알 수 있었어요. 예, 굉장히 이비에스 교육방송 같아서 아무도 안 볼 것 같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재밌게 봐주실 거라 생각하고, 어, 세로 영상 제대로 잘 못 찍어 죄송한데, 어, 다음에 우리 구독자인 저희 친구 희리님이 오면 촬영을 좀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